코미디언 김재욱이 일본 불매운동에 동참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재욱은 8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인천에서 일본 후쿠오카를 오가는 왕복 항공권 예약 취소 인증 사진을 올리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일본 여행 취소, 그리하여 다시 여행지 회의, 장인 장모님 처갓댁이 같이 가는 가족 여행지를 추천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김재욱이 캡처에 올린 사진에 따르면 그는 지난 4월 예매한 해당 항공권을 취소했습니다. 앞서 일본은 강제 징용 판결에 대한 보복 조치로 지난 4일 반도체 관련 핵심 소재 3개 품목의 수출 규제를 시작했습니다. 이에 국내에서는 일본 불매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불매 운동 포스터와 일본 제품 불매 목록이 등장했습니다. 자동차 브랜드 도요타, 렉서스, 혼다, 전자제품 브랜드 소니, 파나소닉, 캐논 의류 브랜드 대상트, 유니클로, ABC마트, 맥주 브랜드 아사히, 기린, 사포로 등이 불매 목록에 포함됐습니다.